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. 오늘은 숏박스 시리즈를 가르치려면 사실은 필라테스 모든 동작에 마찬가지긴 한데 숏박스에서 터득하기가 조금 쉬워서 요거를 이용을 해볼 거예요. 어, 우선은 요 위에 앉아서 내가 뭔가 동작을 할 때, 특히 뭔가 측굴 운동을 하게 될 때, 옆구리 운동을 하게 될 때 우리는 항상 옆구리만 이렇게 하는 걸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것부터 잡고 side to side 동작, 그 다음에 side bending까지 연결하면 어떤 느낌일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박스에 앉았어요. 두 발을 스트랩에다가 걸어주실 거고요. 오늘 저는 두 발을 붙인 상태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엉덩이가 푹 퍼져 있고 그냥 발끝으로 숑 이렇게 거는 느낌이 아니라 양쪽 엉덩이 두 개를 하나로 꽉, 그렇죠, 뭉쳐주세요. 그럼 뭔가 위로 이렇게 슝 떠오르는 느낌이 들어요. 엉덩이 밑에 약간 쿠션이 깔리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허리를 핀다라는 게 이렇게 앞으로만 필까? 뒤로 밀리나? 요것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엉덩이 두 개를 하나로 슉 모아가지고 위로 붕 떠오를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엉덩이에서부터 내 뒤꿈치를 밀어보세요. 그럼 한 번 더 붕 뜨게 돼요. 그래서 나는 위로도 키가 커지고 앞으로도 다리가 길어져서 스트랩이 걸리게 됩니다. 그렇죠? 너무 좋아요. 자, 그 상태에서 한번 앞으로 나란히를 해볼 거예요. 오케이, 좋아요. 자, 키가 더 커지고 싶은 거예요. 지금 내가 가질 수 있는 키 중에 최대한 커졌는데 손을 위쪽으로 들어 올리셔서 이제는 내 엉덩이에서부터 손끝까지가 내 키야 라고 생각하고 쭉, 그래서 손끝을 따라서 올라가 볼 거예요. 오케이, 자, 요거를 잡아주기 위해서 여 밑에 있는 스트랩, 요거 봉을 바를 한번 잡아볼게요. 아, 이제 다시 한번 내 엉덩이에서부터 손끝으로 길어지기, 엉덩이에서부터 뒤꿈치로 또 길어지기. 그러면 난 지금 엄청 엄청 키가 커져 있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내 옆쪽 옆구리를 늘린다 생각하면서 한번 요렇게 한쪽으로 넘어가 볼게요. 근데 그게 여기를 예를 들면 내 오른쪽 옆구리를 늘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왼쪽을 깡 찝어주는 느낌이 아니고 이쪽 양쪽이 길어지다가 지다가 지다가 한쪽이 더 길어졌어 라는 생각이에요. 그리고 길어졌잖아요. 또 길어지면서 올라와요. 다시 반대쪽도, 반대쪽 옆구리가 또 길어지는 바람에 더 올라가고 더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또 올라와요. 그래서 side to side 옆쪽으로 갔다가 올라올 때마다 키가 조금 더 커져 있어야 돼요. 다시 가볼게요. 넘어갈 때 깡 찝어서 내려가는 느낌 아니고 up and over 넘겨요. 여기 뭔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 위로 넘어가는 거, 그리고 다시 그 쿠션 위로 올라왔다가 반대쪽으로도 위로 넘어가는 거. 그리고 다시 돌아왔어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못 가는 게 정상인 거예요. 다시 엉덩이에서부터 쭉 키가 커져서 넘어가 볼게요. 후, up and over, 그리고 reach 뻗어내는 느낌, 길어지기, lengthening 이런 게 목적이에요. 다시 돌아왔다가 반대쪽도 후, 뻗어내고 뻗어내고 또 키가 커질 거예요. 그렇죠. 그대로 돌아왔어요. 손을 풀어 주실게요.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신 다음에 우리 옆으로 돌아서 하는 side bend 동작 같은 걸 하게 되면 뭔가 꽝! 꽝! 이런 느낌 아니고 조금 더 길어지는 느낌, 그리고 늘리는 느낌, 이런 것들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, 다른 동작들 뭐 round back이나 이런 거 하실 때도 완전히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동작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